근데 내가 너무 믿고 신뢰한 사람한테 마음 아플 일이 있습니다. 때로는 연인일 수 있고 부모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운세 이야기 이제 양력으로 이제 유월달 이번에는 이제 어떤 띠가 또 나올까요?
그러게요. 뱀띠, 뱀띠야. 난 뱀띠분들 조금 마음이 안타깝고 속상하기는 해. 을사년이 뱀을 만났어. 좀 많이 힘들긴 힘들겠지만 그래도 좋은 기운이 있답니다. 여러분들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나빴다면 앞으로는 좋은 일이 있는지 없는지 나도 물어봐야 되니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하 대신은 지하 대신 우리 주례는 병약 대신 신현애기는 글문 대신 성수할머니들 하나같이 다 받들어 보실 적에 뱀띠 여러분들은 양력 유월달 어떤 운세를 갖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알림을 주실 때 스물다섯 살의 신사생이 옳습니다. 서른일곱의 기사생이 옳습니다. 마흔아홉의 정사생이 옳습니다. 예순한 살의 을사생이 옳습니다. 일흔세 살의 계사생. 두루두루 살피셔서 오른공수 바른공수 내리실 때 스물다섯 살의 신사생 분들은 그동안 취업이 안 됐어. 근데 취업이 돼. 취업이 되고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어. 새로운 데로 이직해. 이런 기운이 들어왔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내가 어거지로 다녔던 회사였다면 지금은 내가 다니고 싶은 회사를 다니게 되는 기회가 여러분들한테 주어져요. 그래서 이분들한테는 옮겨도 된다. 옮겨봐라. 새로운 일을 도전해봐라. 이렇게 추천하고 싶어요. 내가 새로운 기회를 도전을 삼아서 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스물다섯 살 이분들은 기회가 오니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조금 업그레이드 돼서 가는 거지. 그러니까 나쁘지 않다고 저는 추천. 그리고 서른일곱 살 기사생 이분들은 뜻하지 않은 좋은 소식이 찾아오는 거야. 가족들 사이에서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들, 부인이 시험을 봤는데 맨날 떨어졌는데 합격을 한다든가, 나의 남편이 승진을 못했는데 승진을 한다든가, 뭐 나의 자녀가 학교 상장을 받아온다든가, 이런 기쁜 일들이 많이 찾아오는 게 유월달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괜찮은 소식이 들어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문서거든. 좋은 소식이 문서야. 내가 문서를 쥐게 되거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을 해도 좋은 귀인을 만나서 시작하게 되고, 내가 자녀가 기쁨을 갖다 주게 되고, 부인 또는 남편이 좋은 기운을 갖다 줘서 좋은 소식을 들어올 수 있는 게 오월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늘의 복을 받고 땅에서는 선왕의 문을 열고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으로 기쁜 소식 들어옵니다. 아주 아주 기쁜 소식이야. 잔치가 열려야 돼 막. 다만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어떤 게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냐, 좀 사고수가 있어서 다리 쪽이 무릎이나 발목, 인대를 다치거나 할 수가 있고요. 팔이나 어깨가 한쪽으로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위험한 자전거나 뭐 놀이동산에 가서 해수욕장을 간다던가 뭐 어디 여행을 간다던가 해서 다칠 수가 있으니까 그거만 사고수만 막아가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흔아홉 살의 정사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사생 이분들은 입설 구설이 너무 심하지. 구설만 심한 게 아니라 관재수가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이것까지는 관재 걸릴 줄 몰랐어. 그러니까 이거 믿는 도끼 발등 찍히는 거야. 여지까지 믿었는데 내 등에 칼을 꽂힌 거야. 그거만큼 힘든 일이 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해. 나는 너무 마음 주지 마라. 이 세상에 인간은 다 믿을 수는 없잖아요. 다 안 믿고 살 수도 없어. 그렇지만 적당한 거는 필요하다고 생각해. 근데 내가 너무 믿고 신뢰한 사람한테 마음 아플 일이 있습니다. 때로는 연인일 수 있고 부모일 수 있어요. 그런 일이 생기더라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고 생각하시고 참고 넘어가시면 그거에 대한 응당의 좋은 소식으로 다가오는데, 대부분 그런 상황이 오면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힘들죠. 그러니까는 감정적으로 가게 돼 있거든. 그래서 뭐가 끼냐? 관재수가 끼는 거야. 그러니까 이때는 관재수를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관재구설 시비가 많이 많이 따라들고 뜻하지 않은 일들로 금전적인 문제로 또는 문서가 옮겨지는 과정에서 문제로 관재수가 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건 좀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유월달 한 달은 좀 많이 꼼꼼하게 짚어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순한 살의 을사생 이분들은 건강 악화, 신경 노이로제, 건강 악화에 신경 노이로제가 오니까 어떻게? 이 세상 그만 살고 싶어. 나 이제 그만 살아야 돼. 이런 마음이 많이 들고요. 집안에 상문이 될 수 있습니다. 위에 어르신들이 돌아가신다거나 아니면 가까운 친인척 간에 누군가 돌아가시는 일이 생긴다면 상가집은 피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상문 때문에 내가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상문 때문에 더 극대화가 돼서 쉽게 말해서 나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상가집은 피하시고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내가 그런 마음이 든다면 혼자 한 번쯤 어디 가서 머리를 식히고 오는 힐링? 갑자기 떠오르는 거는 절에 템플스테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한번 이박 삼일이라도 다녀오시면서 힐링을 하시면 어떨까. 이거는 어떤 누구 무속적인 힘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내가 내 마음은 내가 조절을 해야 되는 거거든. 누군가 들어줘야 될 때가 있고 내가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지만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고 싶을 때가 있어. 이달만 잘 넘어가시면 여러분들이 고민하던 일들이 슬기롭게 지혜롭게 참고 넘어가신다면 해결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절망하고 낙담하고 마음의 방황을 멈추시고 가셨으면 좋겠고, 이달에는 내가 문서를 갖고 어떻게 이걸 팔아버릴까? 이걸 그만할까? 다 그만두고 나 다 정리하고 하지 말을까? 뭐 이런 생각들이 굉장히 많이 밀려올 수가 있어요. 인생에 회의감이 든다고 해야 되나? 주변에서 환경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그런 환경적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에서 휘둘리지 마라. 내 주관대로 가되 내가 잠깐 쉼만 가져라. 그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을사년의 을사생들은 이별수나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조심해야 되는 게 일 년 열두 달 따라 들어요. 이별수를 조심해서 넘어가시고 상문이 끼는 상가집에는 꼭 가지 마시고, 이거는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지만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때로는 말을 해야 되는 사람과 말을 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이 있다고 했잖아요. 말을 해야 하고 싶은 사람한테는 저희 같은 선생님들 찾아서 하소연 넋두리만 하고 가셔도 들어줄 수 있는 귀가 있으니까, 그리고 조언해 줄 수 있는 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많은 조언이 되고 힘이 되실 수 있는 선생님들 많아요. 찾아가셔서 상담하시고 마음이라도 풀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월달 한 달 잘 사시기를 을사생분들 위해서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흔세 살 계사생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청춘이지. 그러니까 나한테 점 봐달라고 하는 거야. <laughs> 이 나이가 되면 자식들은 다 알아서 살아야 되잖아. 근데 아직도 자식 때문에 걱정 고민을 근심을 하시는 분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식들에 대한 고민은 그들의 몫이야. 다 키워서 스무 살이 넘었을 때는 그들의 인생을 사는 걸 지켜봐야 되는 입장에 있는데 내가 뭔가를 해주려고 하면 힘들어져요. 해주지 마시고 지켜보는 입장에서 괴롭지만 성장해가는 모습을 본다면 내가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해주신다면 아마 그게 더 힘이 되고 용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손으로 인한 근심이 따라올 수 있다. 그리고 본인의 몸이 악화가 되고 스트레스 받고 심근경색이 계신 분들, 심장병이 계신 분들은 심근경색을 좀 조심하셔라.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뱀띠분들은 누가 누가 좋을까요? 서른일곱 기사생. 이분들 대박입니다.
어.
서른일곱 살 기사생만 대박이라고 난 봅니다.
어.
좋은 기운 속에서 유월달 잘 살아가시고 안 좋은 거는 보경당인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우리 같이 같이 어려운 시국을 손잡고 넘어가시면 백지장도 맞다면 낫대잖아. 나랑 같이 맞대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기운으로 여러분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